안녕하세요. KolonAuto Audi 김준 딜러입니다. 오늘은 정말 귀한 저의 출고 차량이 도착했습니다. 이걸 어떻게 배정을 받았는지 지금 영상을 찍으면서 정말 신기합니다. 현재 가장 많은 분들이 대기를 걸어두고 있는 모델이죠. 어떤 차량인지 지금부터 바로 출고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출고 차량이 도착했고 캐리어에 많은 출고 차량들이 올라가 있었습니다. 저 많은 차량 중 저의 출고 차량은 바로 현재 아우디에서 팔월 할인 프로모션이 가장 좋은 아우디 전기차 큐 식스 퍼포먼스 프리미엄, 그 중에서도 테크프로 옵션이 들어간 인기가 가장 많은 트림입니다. 외관 색상은 현재 인기가 많은 플라즈마 블루 색상이고, 사실 이번 고객님께서 유튜브를 보고 연락을 주셨습니다. 분당에서 직접 만나보고 상담을 하고 계약을 하기로 하셨고, 이곳저곳 많은 딜러사를 알아보고 현재 전국에 재고가 없다는 걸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저는 자신감 있게 제가 구해드리겠다고 사모님에게 말씀을 드리고, 사모님께서는 보조금이 끝나도 두 달에서 세 달 정도는 기다릴 수 있을 정도로 원하시는 모델이 확실하셨고, 저는 다른 트림으로 안내를 해봤지만 테크프로 옵션을 구매하고자 하는 의지가 아주 확고하셨습니다. 저도 사실 보조금이 있을 때 보조금을 받는 게 힘들 거라 생각했지만 포기하지 않고 전국에 있는 재고를 뒤지며 희망을 갖고 한번 플라즈마 블루 대기를 걸어보자 라고 사모님에게 말씀을 드렸고, 사모님은 저를 믿고 그렇게 하자고 하셨습니다. 정말 하늘에서 도와주셨는지 운이 좋게 보조금이 남아있을 때 큐 식스 퍼포먼스 프리미엄 테크프로 모델을 배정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모님에게 차량 배정을 받았다고 전화를 드리니 굉장히 좋아하셨습니다. 현재 타고 있는 차량을 제가 판매를 해드리고 최대 할인과 보조금까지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장 합리적으로 차량을 구매할 수 있도록 계속 컨설팅을 해드렸고, 피드백도 굉장히 빠르셔서 펀딩 및 완납까지 순식간에 진행이 되었습니다. 테크프로 옵션을 알아보겠습니다. 증강현실 디스플레이, 전면 및 후면 도어, 영역 조명, 도어에서 대시보드에 이르는 넓은 조명, 방향 지시등, 충전, 경고, 상황과 연동, 뱅앤올룹슨 쓰리디 스피커 사운드, 헤드레스트 스피커. 차량 검수를 하고 사진을 다 보내드렸고 바로 등록을 하고 작업을 진행시켰습니다. 김준딜러의 서비스 용품은 썬팅, 블랙박스, 하이패스, 유리막 코팅, 피피에프 도어, 피피에프 엣지, 트렁크 사은품과 골프백, 많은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현재 전국에 큐 식스 재고가 많이 없습니다. 아시겠지만 팔월 할인 프로모션이 정말 좋기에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테크프로 옵션이 들어간 큐 식스 모델은 두 달 이상은 대기를 하셔야 합니다. 현재 보조금과 최대 할인을 받을 수 있는 모델의 재고는 퍼포먼스 모델에 테크 옵션이 들어간 모델은 즉시 출고가 가능합니다. 테크 옵션 금전적으로나 가성비적으로 괜찮습니다. 일단 프로모션이 언제 줄어들지 모르니 빠른 출고를 할 수 있는 재고로 계약하시는 걸 저 김준딜러가 강력 추천드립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시면 이십사 시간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